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배민커넥트를 하고 있는 삼십 대 유부남 김구름입니다. 배민커넥트 시작 한 달이 되었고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일곱 시간 동안의 배달 영상이고요. 영상 후반에는 한 달 동안의 기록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후 십오 분 정도 지나서 첫 콜을 받았습니다. 영상 제목에 제가 일을 더 열심히 해야 할 이유가 생겼다고 했는데요. 드디어 제가 아빠가 된다고 합니다. 너무 기뻐서 폴짝폴짝 뛰었습니다. 태어날 아기를 위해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굽네치킨 콜을 받았는데 착각으로 옥구닭으로 왔습니다. 급하게 다시 굽네치킨으로 이동했습니다. 다행히도 아직 포장 중이네요. 식당에서 치킨을 주문했네요. 상가는 보통 접근성이 좋고 층수가 낮아서 상가로 배달을 가면 시간이 단축됩니다. 픽업지가 가까운 콜을 받아서 바로 이동합니다. 완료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거기까지는 체크를 못하고 수락을 했습니다. 결국 빨리 왔지만 기다려야 해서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맑아서 하늘 보는 맛에 재미있게 배달을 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열리면 바로 전달하고 내려갈 수 있도록 현관을 열고 기다려주시는 손님입니다. 날이 날이니만큼 프로모션이 붙어서 평소보다 천 원 정도 높은 평단가가 나왔습니다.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마지막 배달지가 집 근처 모텔이라서 퇴근도 수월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십이월 삼십일일은 스물세 건으로 마무리했고요. 총 십삼만 이천백 원 벌었습니다. 건당 오천칠백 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십이월 한 달 동안 이십이일 출근, 구일 휴무, 하루 평균 여섯, 일곱 시간 정도 일을 했을 때 제 수입은 총 이백십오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하루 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인데요. 보험료와 세금은 모두 제외한 수입이고 유류비와 기타 소모품은 계산되지 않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는 자유로운 시간에 무리하지 않는 업무 강도로 편안하게 일하면서 만족스러운 수입입니다. 제가 퇴근을 하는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단가에 콜도 많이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밤을 와이프와 뱃속의 아기 그리고 고양이들과 함께 보내기 위해서 미련 없이 퇴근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아픈 곳 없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면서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내가 아빠라니. 내가 아빠라니.